된 게 너무 행운이고 감사합니다. 저 이게 엄마 살아 계실 동안에 정말 엄마가 지금 치매로 아무것도 모르고 그렇게 계시지만 그래도 이렇게 우리가 이거 주제를 던져주면 엄마가 이렇게 가끔 기억은 하시더라고. 엄마가 살아 계실 때 이거 재구성을 한번 했으면, 그리고 그때 당시 같이 자연농원에 갔던 그 엄마 친구분들도 그, 저, 생생하게 다 그, 그 장면을 다 봤다 하더라고요. 왜 봤느냐? 어, 제가 사는 게 얄궂었습니다. 남편이 너무 술, 술꾼이었고 이래 살다 보니 엄마가 이제 마음이 아팠겠지. 우리 착한 남자는 잘 살 줄 알았는데 엉망진창으로 진창으로 사니까 엄마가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? 그러니까 잘 살게끔 하려면은 이제 술, 사이가 술을 끊어야 되는데, 그 알고 보니까 저 부산 어디 가서 들으니까네 술 끊는 약이 호랑이 똥을 먹으면 술이 끊어진다 하더랍니다. 그래서 엄마는 이제 오매불망 호랑이 똥 호랑이 똥 하고 있다가 어느 날 이제 동네 사람 농사 지어놓고 나면 이제 봄에 이럴 때 이제 그 사람들 여행 가거든요. 잠시 여행 갈 때가 이제 그 자연농원에 엄마 갔어. 자연농원에 이제 기, 기공하러 이게 돌아다니다 가다 보니까 호랑이 굴 앞을 지나가게 됐거든. 호랑이. 그래가지고 철, 철망 너머로 본다고 보니까 똥, 똥무더기가 있더랍니다. 호랑이 똥무더기. 하, 저 약을 꺼내야 내 딸이 살아갈 수 있고 사이 술을 끊을 수가 있는데 저놈의 똥을 꺼내야 되는데 호랑이가 마침 이렇게 의자 위에 이제 봄볕에 이렇게 누워 자고 있더랍니다. 누워 자고 있는데 엄마는 저걸 꺼내야 되는데 하고 막 그 뒤에 이렇게 돌아가니까 흙강 같은 데가 있는데 거기에서 그 저 우리는 경상도 사투리로 단거리 고무래 고무래 같은 걸 이렇게 갖고 가지고 막 이렇게 창살로 이어가지고 끌어내려고 이러니까 이게 똥이 막 흐트러지고 다일락 말락하고 이러더랍니다. 그럴 때에 뭐 소리가 나고 이러니까 호랑이가 뭐 눈 감고 있다가 뭐 눈을 번쩍 뜨면서 엄마가 막 그렇게 하고 있거든. 그러니까 어, 막 수염을 음 하면서 엄마 보고 겁을 주더라 하네요. 음 이렇게 하는데도 엄마가 막 겁은 나도 저 약을 꺼내야 되는데 오로지 엄마 머리 생각이 저 약밖에 없는데 그러다 보니까 호랑이가 뭐 나중에 이렇게 경고를 줘도 엄마가 안 가고 이러니까 그러니까 그 호랑이가 막 나중에는 이제 벌쩍 뛰내도 오더랍니다. 그래갖고 엄마는 놀래가지고 저기 주추마에 쓰고 호랑이는 막 그 창살이 이래가지고 막 엄마를 막 잡아먹으려고 막 이래가지고 막 오금이 저리서 도망도 못 가겠더랍니다. 우리 아버지는 청각장애인이라 어, 말로, 말을 할 줄 모르고 이러니까 우리 엄마 보고 막 이 비비비비 막 엄마 보고 나무래고 동네 사람들은 그 옆에서 다 쳐다보고 막 금방고 그 자연농원에 막 호랑이가 카 하고 막 이러니까 막 그 기공꾼들이 막 구름대같이 모이더랍니다. 그럴 때에 이제 관리인이 이제 신고가 들어갔겠지. 신고 안 들어가도 호랑이 소리가 막 크릉크릉 하니까네 이제 관리인이 와가지고 막 이런 채찍을 갖고 가지고 호랑이를 막 때리더라 하네. 그래 때리도 호랑이가 그냥 분이 안 풀어져 가지고 엄마 잡아먹으려고 이래서 왔는데 얼마나 맞았는지 꼬리를 내리고 굴 안으로 들어가더라 하네. 그래 들어갈 때 그, 그 관리인이 이제 어느 정도 수습되고 이럴 때 우리 엄마 보고 문을 열어가 묻더랍니다. 그 도대체 왜 저 똥이 필요했는가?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? 잘못하면은 호랑이가 뛰어넘어 들어가면 사람 오늘 상하고 큰일 날 뻔했다고. 엄마는 곰곰이 저래갖고 이래갖고 사실은 내가 여차여차해서 저 똥이 필요했는데 사람이 이렇게 돼버렸다고 하니까 그 관리자가 우리 엄마 어깨를 툭툭 치면서 세상에 이런 장모 둘 없습니다 하면서 그 사람이 이렇게 싸서 그 똥을 이렇게 뽀대기 담아주더랍니다. 그걸 집에 갖고 와갖고 우리는 그, 그전에 소 같은 걸 많이 키웠기 때문에 소, 소주 끓이려고 물 끓이면은 삭쟁이 같은 거, 나무 같은 거 지는 것 같으면 불, 불 밑에 참 불이 좋, 숯불 비슷하게 좋거든요. 거기다가 뭐 철판 같은 것도 없고, 그 전에 이렇게 훌치, 우리는 쟁기, 쟁기 그거 부스러진 거 그거로 갖고 이제 그거 이렇게 놔놨고, 거기다가 호래똥을 이렇게 구웠다 하네요. 구워가지고 그걸 엄마가 이제 하루는 그걸 그전에는 한 이십칠 년 전 이럴 때는 지금처럼 팩에 그리 나온 게 아니고 섭자지 요렇게 있는 거 첨약 요렇게 요렇게 접어갖고 한 스무 개 정도 엄마가 해고 왔더라고요. 그게 숯가루지. 똥, 똥을 이제 이렇게 갈아서 이렇게 비비가지고 섭자지 요렇게 싸가지고 갖고 온 걸 갖다 내가 영감자한테 그랬더라는 게 이거 엄마가 몸에 좋다는 약이라 하는데 이거 몸에 좋단다 내가 이렇게 하니까 음, 물 뜻, 안 물 뜻, 뭐, 그래가 있길래 내가, 그럼 내 먹까? 이렇게 하니까 그래도 내 주기는 싫런지 다 먹더라. 그, 그런 일이 있었어요. 그래, 내가 이제 그렇게 하니까 이상백 씨가 하는 말이, 그러면 그 효력이 언제 나타나? 그래, 호랑이 똥을 먹고 나서 술이 끊어지더냐? 이래 묻더라고요. <laughs> 뭐, 한 십 년 뒤에 끊어졌다 했어요. <laughs> 그래도 먹기는 먹지. 그게.